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셨는데요. 오늘도 말씀과 함께 말씀이 인도하시고 말씀이 이끌어 주시고 말씀이 우리를 동행하여 주시는 그 길로 우리가 함께 오늘도 힘차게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고 나눌 말씀은 잠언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잠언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래서 이 잠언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건강하고요. 어, 그리고 존엄한 삶을 살고요. 정말 귀한, 가치 있는, 멋있는, 어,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어제와 오늘은 이제 어, 음행에 대한, 간음에 대한 이런 말씀인데요. 이 말씀의 교훈을 우리가 잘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절 한 절씩 한번 살펴봅니다. 삼십 절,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어, 도둑질을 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장발장처럼 너무 배가 고파서 자기도 모르게 이제 빵이라든지 먹을 것을 이렇게 훔쳤어요. 그러면 성경에 의하면 멸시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정상 참작이 됩니다. 얼마나 배고팠으면 저거 훔쳤을까라고 사람들이 불쌍히 여기기는 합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 들키면 칠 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정상이 참작됐어요. 불쌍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나 걸리면 엄연히 도둑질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배상을 해야 됩니다. 갚아야 됩니다. 훔친 만큼 뭐 성경에 보면 일곱 배로 갚아야 되는 것처럼 어쩌면 집안에 있는 거 다 내줘서 아, 도둑질하지 말걸 이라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보다 더 심각한 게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진짜로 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데 삼십이 절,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간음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간음, 이게 더 무서운 것이냐 하면 영혼을 망하게 하는 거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물건을 훔치면 거기에 대해서 갚을 수 있어요. 누구를 상하게 하면, 다치게 하면 병원에 가서 그 다친 것을 고칠 수가 있죠. 약을 먹을 수 있고 또 상처를 싸맬 수가 있고, 뭐 뼈가 부러졌다 그러면 캐스트, 뭐 깁스를 하면서 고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간음은요, 영혼을 다치게 하는 거예요. 아니, 영혼을 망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병원도 영혼을 고치는 병원은 없습니다. 그런데 간음은 영혼을 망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삼십삼 절, 어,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그러니까 여러분, 도둑질을 했으면, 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도둑질을 뭐 먹을 것 훔쳤으면 정상 참작이 돼요. 얼마나 배고팠으면 훔쳤을까. 근데 간음은요, 정상 참작이 없어요. 오로지 부끄러움만 당하고 능욕을 당할 뿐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더 문제가 있어요. 삼십사 절입니다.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남편이 있어요. 남편. 그러니까 어, 간음을 하거, 하거나 어떤 음행에 빠진 자의 상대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뉴스나 이런 데 이제 보게 되죠. 그 사람이 너무 분노해서 복수를 하게 되어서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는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용서하지 않는 거죠. 용서하지 않아요. 또 마지막 삼십오 절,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돌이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간음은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도둑질은 혹시 혹시 일곱 배로 갚고 딱한 사정 다 들을 수 있지만 간음은, 음행은 돌이키지 못하는 거예요. 왜? 영혼이 망쳐지는 거니까. 여러분, 그런 면에서 우리는 어쩌면 지금도 우리는 어, 에덴 동산의 선악과 앞에 있는지도 몰라요. 끊임없이 사탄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거 먹어봐. 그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렇게 유혹하는 거죠. 세상이 다 그런데, 요새 세상이 다 이렇게 성적으로 문란해 있는데 괜찮아. 이렇게 유혹할 때 거기에 넘어가면 이 부끄러움과 또 거기에 따른 어떤 돌이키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는 아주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이런 말씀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잘 새겨서 이 말씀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이 지혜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서 음행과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잘 지켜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셔서 그렇게 후회하지 않도록, 후회되는 일을 벌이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간절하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큰 병을 앓고 몸에 아픈 부분이 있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김재유 선교사님 오늘 에드먼튼 그 러브코어 사역하시는 하셨던 김재유 선교사님 오늘 열 시에 장례 예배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유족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당회 장로님 중에서도 함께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잘 다녀오셔서 우리 위로를, 하나님의 위로를 잘 전할 수 있도록 위해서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하기 원합니다. 지혜의 말씀, 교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를 잘 받아들여서 말씀이 인도하시고 말씀이 이끄시고 말씀의 그 놀라운 지혜 가운데 서도록, 그래서 유혹과 음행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성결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어려움, 또 혹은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 신분의 어려움 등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삶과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고 김재유 선교사님 장례식에 있는, 장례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에드먼튼에서 장례 예배가 있는데 그 가운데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우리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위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아, 여러분 힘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붙잡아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오늘도 힘내셔서 그렇게 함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